쫙 빠지고 말 겁니다. 그만큼 마나님이 건강해집니다.
可愛くてごめん、生まれてきちゃってごめん。あざとくてごめん、気になっちゃうよね、ごめん。
우리도 하자고. 츄 可愛くてごめん。あざとくてうんごめん。チュタタタタタタタ。 가사 모르는 편. <laughs>
섹시해서 미안해 해주세요.
아, 정말 섹시해서 미안해. 아, 아 정말 섹시해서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응?
십오이면 중학생인데 무슨 섹시야 섹시는.
그치만 나는 여우이니까! 나는 여우이니까 섹시로 승부한다.
섹시 말고 제
칵테.
내가 너무 섹시해.
섹시나 대주세요.
어떡해 어떡해. 내가 너무 섹시해. 어떡해 어떡해.
어떡해 어떡해. 너무 섹시해. 어떡해 어떡해. 내 다음 섹시. 아니, 섹시 말고 섹시. 섹시 말고 섹시.